음. 일단 시끄러워요. 너무 시끄러워요 지금. 아무도 이 여자분을 이제 쳐다 안 봐요. 이 여자분이 아까 간, 할머니가 간 조심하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약간 좀, 음, 뭐, 간 조심하라 할머니가. 간 조심하라 했지. 간 조심하라. 이게 뭔 술, 술이고 뭐고 간에 안 좋은 건 이 여자분이 다 갖추고 있는가 봐요. 네.
자, 이번에도 역시 누군지 말씀을 드리진 않고요.
네.
생년월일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생년월일이
네.
이분이 어떤지 좀 풀어주세요.
음. 아, 여잔가요, 남잔가요?
아, 여자입니다.
네, 여자.
여자. 예, 여자.
네, 여자. 네. 음. 음. 일단 시끄러워요. 너무 시끄러워요, 지금. 음. 귓구멍이 아파요, 일단은. 일단 그래요. 왜냐면 이 뭐 이 시끄러운 이유가 이 사람이 뭐 시, 수다스러워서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근데 시끄러워요, 일단은. 일단, 네. 그러면 사, 마흔두 살이네요. 소띠? 근데 이분이 뭐지? 음... 이게 누군가 한 번쯤은 살면서 이분을 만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도 됐었어요, 이 사람이. 되게 막 여기저기 뭐 예를 들면 테레비를 틀면은 여기저기 막 비춰지나 봐요. 왜냐면 오, 그 방송국에서 다 이 사람이랑 뭔가를 하고 싶은단가 봐요. 응? 되게 말하면 다 알 것 같은 사람이 돼요. 근데 난 누군지는 일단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막 그랬던 사람이에요. 그리고 되게 막 음, 어떠한 걸로도 항상 이 사람이 뭔가 하면은 뭐 이슈가 되기도 했고 이슈화가 되기도 했고, 근데 지금 정확히 이 사람이 뭐 직업이 뭔지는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근데 뭐 대중들 앞에 서는 직업은 맞지만 근다고 이게 정확히 뭐 뭐 정확히 딱 잡히는 건 없어요. 일단 저한테는. 저한테 일단 딱 잡히는 건 없지만 이 사람이 음, 이 사람은 좀 간 이런 데를 조금 조심해야 된대요. 간, 간 이런 데 조심해야 되고. 근데 이, 이 여성분 거를 지금 보려고 하니까 너무 시끄럽고 아까 말했듯이요. 그냥 가장 들리는 게 시끄러워요. 누가 어쩌고 저쩌고 그냥 엄청 하는 소리가 들려요. 지금 시끄럽고 그냥 머리도 아프고 이게 뭐, 음, 이게 뭐 이 여자분이 아까 간, 할머니가 간 조심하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약간 좀, 음, 뭐, 간 조심하라 할머니가. 간 조심하라 했지. 간 조심하라. 이게 뭔 술, 술이고 뭐고 간에 안 좋은 건 이 여자분이 다 갖추고 있는가 봐요. 네? 뭐 이게 뭐 약이 될 수도 있고 술이 될 수도 있고 되게 뭔가 지금 머리 여기가 되게 아파요. 어지럽고. 이게 뭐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도 지금 뭔가 안 좋은 게 올해 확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뭐야 여기저기 치였다 그냥 막 이런 말이 맞죠. 꼭 공처럼 여기 치이고 여기로 가면 또 저거 또 나오고 여기 또 가면 또 저거 또 나오고 막 이래요. 지금 이 여성분이 그러니까 뭘 이렇게 많이 해놨을까 싶어요. 음. 보여지는 것에 너무 화려한 사람이기도 해요. 보여지는 거. 그러니까 놈들이 이 사람 보면 다 부러웠는가 봐요. 무엇이든 간에 다 부러웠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거 있으면 나도 갖고 싶고 이 사람이 뭔가 샀으면 나도 사고 싶고 그냥 그러한 사람 중에 하나였나 봐요. 이 여성분이. 음. 또 한편으로는 뭐 배울 점도 많대요. 이 사람한테. 뭔가 뭐 이 사람이 생활 뭐 이런 생활에 필요했던 거 이거를 남들이 배울 점도 많아서 꼭 땡땡땡 뭐 유튜브에도 이렇게 쳐서 남들 그거 따라하고 막 이럴 정도로 좀 이 사람이 되게 여러 가지로 다재다능했는가 봐요. 근데 뭐 정확히 뭔지는 딱 안 잡히긴 해요. 아직도. 근데 지금 그냥 너무 시끄러워요. 이 여성분이 현재 너무 시끄럽다 그래요. 음. 음? 음. 아무도 이 여자분을 이제 쳐다 안 봐요. 그냥 방금 전에 말했던 거는 옛날 이야기인가 봐요. 지금 할머니가 그래요. 이 여자를 이제 아무도 쳐다 안 본다고. 얼마나 더 물어뜯으면 더 물어뜯을까 하면서 그거 고민하고 있다고. 근데 이분 자꾸자꾸 뭔가가 나와요. 지금도 한순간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낭떠러지로 떨어졌어요. 누가 민 것처럼.
뭔가 처음에는 그리고 뭔가를 자기가 했다고 무언가를 했어요. 어쨌든 간에 뭔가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줬는데 자기가 한 거를 막 그렇게 인정하지도 않았는데 이제서야 조금 뭔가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나를 다 한꺼번에 등 돌렸대요. 다 등 돌렸어요. 진짜 너무 힘든데 막 그거 힘들다고 해서 안 좋은 선택까지는 안 하실 것 같고, 왜냐면 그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있잖아요, 이 사람은. 근데 그게 한순간에 지금 다 사라진 상태다 막 이럽니다. 근데 뭐 뭐가 잘못됐는데요? 한다 해서 뭐 하나를 잡을 수가 없어요. 잘못한 <laughs> 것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믿었던 사람들마저도 지금 이 사람이 오, 올해? 올해는 아닌 것 같아요. 한 작년? 작년부터가 뭔가 안 좋은 것만 계속 지금 터지고 있다. 근데 올해도 그래요. 올해도 시끄럽다. 올해도 시끄럽고 뭐 보여지는 그 앞에서 이 사람과 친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을 등 돌렸을지 몰라도 또 개인적으로 연락도 한가 봐요. 앞에서 그 보여지는 거에서는 막 등 돌렸다 뭐 이렇게 막 하는데 그건 또 막 아닌가 봐요. 만날 사람은 또 다 만나고 다니는 것처럼 제가 봤을 땐 보여요. 그리고 음, 너무 갑자기 이렇게 큰 뭔가가 된 것 같아요. 물론 회복할 수 있는 시기도 있을 거예요. 이 사람은 또 그거를 버틴대요. 엄청 버틴다 그래요. 음. 많이 잘못됐죠? 많이 잘못됐고.
음,
근데 뭐 무슨 잘못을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?
이분이 그 박나래 씨거든요.
음, 음.
요즘 막 한창 이슈가 됐던
네.
박나래 씨여가지고 그 이러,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재기를 할 수 있을지.
이 사람은 해요.
음,
이 사람은 할 거예요.
힘든 시기를 다 겪고 지나가면은.
네. 이 사람은 할 거예요. 음. 그러니까 좀 웃긴 것 같아요. 뭔가 많은 잘못을 했지만 이 사람은 할 거래요.
음,
그러니까 앞에서는요 다 등 돌린 것처럼 보이고 엮이기 싫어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, 연락도 주고받고 만나요, 사람들이 이 사람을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예 혼자가 된 건 아니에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일단은 뭐 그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보여지는 거에 있- 있어서 일단 친한 걸로도 일단 논란이 같이 되잖아요. 엮이고 뭔가 잘못되고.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에서는 이 사람도 자기를 등 돌린 거 자체를 이해해요.
음,
그치만 아예 혼자는 아니에요.
음, 방송에 보여지는 것처럼 등을 돌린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돌리지 않고 뒤에서 도와주고 있다.
음. 네. 그죠.
뭐.
뭐 이제 막 심적으로라도 뭐라도 도와주고 뭐 위로도 해주고 분명히 지금 현재 있어요. 음. 그 막 방송도 보면 아예 다 잘라버리고 아예 뭐 어디도 안 내보내고 막 이랬잖아요. 이게 뭐 그 제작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뭐 연락을 해서 이건 아니겠지만 친했던 그 업종에 있던 사람들은 이 사람을 찾아요. 또 그냥 사이좋게 또 달래주곤 달래주고 지금 이러는 걸로 보여요. 네, 근데 강아지라도 잘 키우셨으면 좋겠어요.
강하죠.
이분 강아지 키우시지 않아요?
잘 모르겠어요.
그때 그때 시골에서 데려온 검정 색깔 강아지 있을 거예요, 집에.
예. 어,
강아지라도 잘 키우면 좋겠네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들어가세요.